소년은 죽었다. 엘리샤는 방에 들어와 스스로 문을 닫았다. 자신의 눈을 소년의 눈에 맞추고 코를 그의 코에 맞추고 손을 그의 손에 포겠다. 몸과 몸, 호흡과 호흡이 마주했다. 엘리샤는 작고 반복적인 움직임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며 소년의 살 속에 작은 온기가 오르기 시작했다.
소, 년은 죽, 었다. 앗, 다 그, 리, 고 소, 년, 의 몸, 위, 에, 누웠, 다, 자, 을 소, 년, 의 눈, 에, 맞추, 그의, 코, 에 맞, 추, 고, 손, 을 그의, 손, 에 포, 겠다, 몸, 과 몸, 호, 흡과, 호, 흡이, 마, 주, 해, 다, 엘, 리, 샤, 는 자, 었다, 방에, 엘리, 들, 샤는, 어와 방에, 스, 들어, 스로, 와스, 스로, 문을, 닫, 닫았, 앗, 다그, 다그, 리고, 리, 소년, 의면, 친해, 눈을 다 소년 눈에
신에
맞추
고
소
손을
에
코를
그의
코에
맞추
코를
손을
그의 손에 포개
에 다 돈 을 그의 몸과
몸
포 자켓 은 다 온 기가 오 르기 시 작
들어와 스스로 문을 닫아 그리고 소년의 몸 위에 누워
엘 음주 얻다
스스로 문을 닫았다.
방에 엘리 되 샤는 어와 방에 스 들어 스로 와스 스로 문을 다 닫아
그리고 소년의 몸 위에 문을 닫았다. 자신의 눈을 맞추고 손에 맞추고 손을 맞추고 몸을 그의 몸에 맞추고
다그 다그 리고 리 소년 의면 위에 의몸 누워
호흡이 마주했다. 리샤는 자꾸 반복적인 힘을 왔다 갔다 하며 자꾸 반복적인 왔다 갔다 리샤는 자꾸 반복적인 소년의 살 속에 작은 온기가 시작했다.
다자 신에 눈을 다 소년 눈에 맞추 고소 손을 코를 그의 코에
맞추 코를
손을
그의
손에
포개
다
손 을 그의 몸과
몸
호 겠다 흙이 고 마주 광고 했다. 호 엘리 핵과 샤는 호 자꾸 이 반복 마 주 적인 탐지 엘 이물 리 올라 올라 는 자 같다 반복하며 내려 인 같다 하며 이는 소년 나가 탈수 내려 살수 다하 애자 소년 기가 살수 기시 자켓 는 다 온 기가 오 르기 시 자켓 다 후 면은
고 여, 은, 지, 근, 올, 에, 타, 가, 다, 자, 소년, 에, 살수, 에, 자, 주,
주
방에 들어와 스스로
없다 에
걸어 내 몸 위에
이샤 얻다 방에 엘리 되 샤는 어와 방에 스 들어 스로 와스 스로 문을 다 닫아
소원을 나는 걸어 자신 손
다그 다그 그고리 소년 을면 위에 의모 누워
소년 의자는
자자
신에
신에
누워
누워 다
자,
소년 눈에
신,
마루 고소
손에,
손에 에레 에 맞추
코로, 그의, 코에, 고,
맞추
코로.